자, 우리 한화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한화솔루션이 지금 장중에 이렇게 한 이 퍼센트가량의 자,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한화솔루션 여러분들 최근에 드디어 이렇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내려가고 있었던 요 우하향 추세가 딱 이제 돌파가 되면서 자, 슬슬 여기에서 좀 바닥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도 있는 자, 그런 상황인데요. 자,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이 사실 이제 앞으로는 여러분들 요 업황 자체가 지금까지 굉장히 안 좋았다라고 한다면은 이제는 이제 꾸준하게 좋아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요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의 주가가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 것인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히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딱 이렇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이제 한화솔루션이라는 회사가 지금까지 여러분들 업황이 좋지 않았었던 이런 이유를 우리가 알아야지만 앞으로 또 업황이 왜 좋아지는지 이런 것들도 자세히 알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 한화솔루션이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도에 최고의 영업이익을 한번 딱 찍어주고요. 자, 지금까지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이제 이렇게 좀 줄어들면서 이십사 년도엔 결국에 적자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십사 년도 여러분들 사 분기를 딱 보시게 되면은 이제 갑작스럽게 영업이익이 흑자로 딱 전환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긴 했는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뭐냐면 이제 드디어 태양광 쪽에 대한 업황이 좋아지고 있는 것은 맞구나라는 거를 이 실적으로 확실하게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전에 여러분들 태양광 쪽에 대한 업황이 굉장히 좋지 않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뭐가 있습니까? 자, 바로 이제 요 태양광 패널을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가장 그 핵심 재료가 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이 폴리실리콘이라고 하는 이런 소재가 하나 있죠. 자, 근데 이 폴리실리콘이라고 하는 이 소재가 사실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 중국이 가장 많은 양을 생산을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값싼 인건비, 값싼 원자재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자, 이렇게 태양광 패널을 만들다 보니까 사실상 이런 나라와 여러분들 가격 경쟁을 하게 되면은 가격 경쟁에서 절대 이길 수가 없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에서도 여러분들 중국에 계속해서 저렇게 굉장히 많은 물량들을 전 세계적으로 수출을 하고, 그러면서 이 나라가 지금 계속해서 경제를 성장을 시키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어느 정도 눌러주기 위해서, 특히나 이제 패권 전쟁을 하기 위해서 중국에 굉장히 많은 제재를 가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지금 중국에다 뭐라고 있습니까? 굉장히 높은 고율의 관세를 지금 이렇게 부과를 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중국에서 미국으로 태양광 패널을 이렇게 수출을 할 때 하나에 예를 들어 뭐 백 원에 팔았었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미국에다 수출할 때 거의 한 백삼십 원 요렇게 이제 판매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인건비 차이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굉장히 싼 가격에 대규모의 이런 물량들이 이제 순간적으로 수출을 많이 했었던 이 중국이라는 나라에, 자, 지금 미국에서 여러분들 중국에서 직접적으로 나와주는 이 물량에다가 얼마에 여러분들 그, 어, 관세를 부과를 하게 됩니까? 지금 이제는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의 관세를 부과를 하게 되면서 사실상 이전에 백 원에 팔던 걸 이제는 백이십 원, 백삼십 원 정도에 이렇게 팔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당연히 전 세계적으로 중국산 태양광 패널에 대한 이제 인기가 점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어떻게 된다? 그 빈 공간에 이제 우리나라 이 태양광 업체인 한화솔루션이 이거를 메꿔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당연히 태양광 업황 자체가 여러분들 미국에서 지금 중국을 제재를 해주는 덕에 계속해서 좋아질 수 있는 이런 지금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 한화솔루션이라는 회사가 이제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와서 다시 한번 이십오 년도에 육천억이라는 이런 영업이익의 흑자로 전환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한화솔루션이라는 회사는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자, 요 자리에서 이제 바닥을 확실하게 잡아주고 주가가 천천히 계단식의 우상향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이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매매를 진행을 해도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또 어떤 식으로 또 매매를 이끌어 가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우리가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도 같이 좀 파악을 해보면서 이 종목도 같이 분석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지금 여러분들 코스피, 코스닥 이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요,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현재 요 시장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를 확실하게 돌파를 하면서, 자, 여기서 바닥을 잡아준 상태로 앞에는 매물대를 하나하나 소화를 시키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같이 이렇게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면서 올라가고 있는 시장에서는요, 자, 그만큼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면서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그러면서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시장에서는요, 당연히 시장에서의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을 빠르게 캐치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가 있는 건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요 수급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를 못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시장에서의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제대로 캐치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이 어려움을 겪으시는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께서는요, 제 영상을 시청하실 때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건 제가 실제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 방인데요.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 도움 그리고 여러 종목들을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자, 그럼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렸느냐라는 걸 보시게 된다면, 자, 지금 삼월 십팔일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거고요. 자, 제가 이 제일약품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팔 분 장 전에 여러분들께 다 이렇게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요 제일약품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도 살펴보셔야 되는데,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달성을 해주면서 오늘 종목 받아가신 분들 굉장히 다들 큰 수익을 올렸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아, 그럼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좀 빨리 들어와서 이런 종목들 꾸준하게 받아가고 그러면서 내가 계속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 하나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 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번호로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셔서 요걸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나옵니다. 자, 보시다시피 열한 시 사십육 분에는 최순영님이라는 분께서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면서 자, 이렇게 최순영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제가 다 이렇게 승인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텔레그램방에 빨리 좀 들어와서 내일부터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좀 이끌어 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번호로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한화솔루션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자, 그만큼 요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이 이제는 앞으로 태양광 패널이 좋아질 것이다 라는 것들이 이제 반영이 되면서 자, 이제 주가가 천천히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요번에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이라는 회사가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 나와주게 될 영업이익의 이제 흑자가 이제 육천억 정도의 흑자로 전환이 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이 진짜 실질적으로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 지금 이 회사의 여러분들 시가총액은 거의 육조 원 수준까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회복을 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현재 지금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삼조 오천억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량은 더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이 남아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한화솔루션이라는 회사가 어찌됐든 이제 트럼프 행정부 내내 계속해서 여러분들 중국의 압박을 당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자리를 한화솔루션이 점차적으로 계속 채워나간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실제로 지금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도에 나와주게 될 영업이익의 컨센이 일조 원 단위의 영업이익도 진짜 가능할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일조 원 단위의 영업이익까지 올라간다라는 이런 지금 컨센이 나왔을 때는요, 실질적으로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우리가 최대한으로는 이제 십조 원까지도 잡아볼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고 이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되고, 그렇다는 거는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거의 한 세 배가량은 이루어질 수 있는 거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저는 이렇게 봐요. 지금 현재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요 우하향 추세가 딱 돌파가 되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데, 자, 여기서 외바닥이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쌍바닥이 당연히 만들어져야 되겠죠. 이 쌍바닥이 만들어진 다음에 여러분들이 나와주는 요 저점 라인을 우리가 확실하게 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로 이제 노려봐야지만, 자, 이 다음에 이제 주가가 쫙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갈 수가 있는 거다 라고 저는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매수 타점을 그러면 얼마로 잡아놓고 이제 매수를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제가 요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요 한화솔루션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최신화시켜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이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한화솔루션의 분석 자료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지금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빨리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한화라고 딱 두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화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한화솔루션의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한화솔루션의 요 분석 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셨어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화솔루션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